자, 오늘은 일동제약 알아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일동제약 지금부터는 계약이 중요하다. 기술 수출 계약이 중요하다. 계약만 나오면 45,000원에서 5만원 이상도 볼 수가 있다. 그럼 무슨 계약이냐? 우선 일상에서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현존하는 비만약 중에서 일상 기록으로는 가장 효율이 좋고 부작용이 적다라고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지난 29일에 일상의 결과가 나오면서 큰 상승이 한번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주가가 다시 하락하면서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리고 싶은 건 주식은 뉴스에 팔아야 된다. 저점에 사서 사람들이 박수칠 때 팔아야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계속 매도 타이밍을 잡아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럼 돌아와서 일동제약 일상 막 끝났고 재료가 끝났으니까 끝난 주식이냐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직은 아니다. 오히려 지금부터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선 일상에서 얻은 기술, 회사에서 어떻게 하려고 하고 있죠? 지금 기술을 팔려고 하고 있다. 이전을 하고 싶어해요. 회사에서 돈을 받고 기술을 팔려고 하고 있다. 그럼 어디에 팔아야 되냐? 빅파마, 해외 대기업에 팔아야 된다. SK증권의 이성경 연구원은 일동제약의 먹는 비만약, 그러니까 ID156을 회사에서 기술을 팔려고 하고 있는데 이 기술의 가치가 아무리 보수적으로 잡아도 1조 4천억이다. 그러니까 일동제약이 이 기술을 팔아서 최소 1.5조 원에서 4조 원까지 시총을 올릴 수가 있다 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참고로 일동제약이 지금 시총이 9천억이에요. 1.5조에서 4조 원까지 시총이 오르면 주가가 47,000원에서 12만원까지 오르는 거거든요. 참고로 일동제약은 2024년도에 131억 원의 영업이익으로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2025년도, 그러니까 올해에는 예상 영업이익이 313억 정도가 나올 거다라고 지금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해인 2026년도에는 430억의 영업이익이 예상이 된다라고 시장에서 지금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아셔야 될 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예상치는 회사의 기존 상품들을 팔아서 올리는 매출이다. 그러니까 이번에 나온 먹는 비만약 ID156의 미래 예상 가치는 선반영이 되지 않은 매출이기 때문에 만약에 일동제약이 빅파마랑 ID156의 수출 계약을 성공을 한다. 그러면 upfront payment, 그러니까 계약금이죠. 회사가 빅파마의 기술을 넘기면서 받는 계약금만 최소 700억에서 2천억 정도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당장은 비만약 시장이 치열하고 또 과도기이기 때문에 계약금을 어쩌면 2천억 이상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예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해서 당장 내년이죠. 만약에 2026년도에 일동제약이 빅파마랑 기술 이전 계약에 성공을 한다고 가정을 하면은 보통 계약금은 거의 100% 영업이익으로 잡히기 때문에 2026년도에 일동제약의 영업이익이 기존의 예상치인 430억이 아니라 2430억으로 잡힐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최상의 시나리오거든요. 이때가 바로 큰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일상이 끝나고 재료가 소멸했으니까 일동제약은 단기적으로 끝난 주식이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앞으로 포텐셜이 더 커졌다. 앞으로 최소 1조 4천억짜리 예상 기대 매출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는 더 오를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 호재가 더 많고 기대할 게 더 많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쉽게 정리하면 빅파마랑 계약만 하면 주가는 크게 오를 수가 있다. 충분히 포텐셜이 있는 종목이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매집을 할 시기지 절대로 팔 시기가 아니다 라고 보는 게 맞고요. 지금 당장 조정이 나와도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일동제약 매수 타이밍을 언제로 잡아야 하느냐? 쉽게 말해서 언제 사야 되냐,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 되냐, 이거는 기술의 영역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주식시장은 살아있는 생물이다. 변동성이 그만큼 크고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최고의 수익률을 올리고 싶다 확신이 드시면은 위에 번호로 일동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시간으로 매수랑 매도 타이밍을 저희가 잡아드릴 수가 있거든요. 실시간으로 저희가 대응을 같이 할 수가 있다는 거죠.